혹시 아직도 에어프라이어 데우기로만 사용하고 계신가요? 혹은 애물단지 에어프라이어 하부장 어딘가에 넣어두시고 썩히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기존의 에어프라이어들은 세척 관리도 어렵고 겉에만 익어서 안에는 차갑고 쓸데없이 덩치만 크고 안에는 은근히 재료들을 많이 못 넣어서 어느 한 구석에 박아두고 잊혀져 가고 있었을 텐데요. 제가 이 제품을 만나고 3년째 쓰면서 그동안 겪고 계셨던 다양한 문제점들 해결은 물론 계산해보니까 이 제품 때문에 1년에 300만 원을 넘게 아끼고 있더라고요. 초보자분들도 아주 쉽게 요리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배달 음식도 안 시키게 되고 요리에 재미까지 붙이게 돼서 이런저런 근사한 요리들을 다양하게 시도해서 먹고 있다 보니 외식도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지금부터 미국 시장 점유율 1위이자 오프라 윈프리가 사랑하고 스티브 잡스가 극찬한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이제 이 제품이 여러분의 주방과 요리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줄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1, 2차 공구 때 완판한 다음에 3차 물량 확보해서 준비해갖고 왔으며 가격 인상 소식이 있었는데 가격 인상 전에 최저가 혜택 싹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와 비교하셔도 가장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으니 영상 보시고 이벤트 혜택까지 싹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쿠진아트 TOA-70KR 리뉴얼된 최신 버전 설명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 용량입니다. 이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의 가장 큰 매력은 이 대용량이라는 점인데요. 요즘 에어프라이어들은 소형 제품들이 많은데 작은 용량의 에어프라이어들은 한 번에 조리할 수 있는 음식의 양이 제한적인데요. 하지만 쿠진아트는 17리터 대용량에 30cm 냉동 피자나 통닭도 최대 2마리까지 한 번에 조리할 수 있고요. 게다가 위아래 열선 배치 덕분에 음식도 고르게 익어 조리 시간도 단축이 됩니다. 다층 공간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음식을 동시에 준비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고요. 예를 들어 위쪽엔 고기를, 아래쪽엔 야채를 넣어서 동시에 조리를 할 수 있으니 연말에 가족들과 친구들과 홈파티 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또한 내부 구조가 잘 설계되어 있어 층을 나눠 조리할 수가 있고요. 음식이 많을 때는 17리터의 넉넉한 용량 때문에 여러 번에 나누어 조리할 필요 없이 한 번에 끝낼 수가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요즘같이 배달비도 많이 올랐는데 5,000원짜리 닭 한 마리 사셔서 구워주면 이런 근사한 닭이 완성이 되는데 진짜 맛있겠죠. 음식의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배달 음식들도 점점 시켜 드실 일이 줄어드실 거예요. 두 번째, 소재입니다. 이 에어프라이어는 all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전합니다. 많은 에어프라이어들이 아직도 테플론 코팅을 사용을 하지만 쿠진아트는 그런 코팅이 없어 유해물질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 스테인리스 같은 경우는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이 없고 세척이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게 되는 기기이기 때문에 안정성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런 all 스테인리스 소재는 환경 호르몬 등 걱정 없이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또한 고급스러운 스테인리스 디자인 덕분에 주방 어디에 두셔도 주방 인테리어와도 정말 잘 어울려요. 매일매일 사용하는 제품이지만 그만큼 자주 보게 되는데 디자인까지 이쁘니까 요리 욕구까지 뿜뿜 올라갑니다. 세 번째, 형태입니다. 이 에어프라이어는 오븐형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 공간 활용이 정말 뛰어난데요. 많은 분들이 바스켓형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시는데 이 형태는 공간이 좀 제한적이고 한 번에 많은 요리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어요. 반면 오븐형은 넓은 내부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음식을 동시에 조리할 수가 있어서 정말 유용합니다. 또한 열선이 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위, 아래 열선 설계 덕분에 열이 고르게 전달되어 음식이 빠르게 익고 바삭바삭하게 조리가 돼요. 윈도우 디자인 덕분에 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서 조리 과정을 다 지켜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를 벽에 딱 붙여서 사용하면 위험하실 수가 있는데 뒤쪽에 공간 확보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달려 있어서 그냥 최대한 밀어붙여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저희가 또 성능도 성능이지만 디자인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는 세련된 스테인리스 디자인으로 현대 주방에 정말 잘 어울리고 어디다 갖다 놔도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주방에서는 깔끔한 디자인, 세련된 디자인들을 원하잖아요. 어떤 주방기기들과 같이 있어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지인들 초대하면 항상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에어프라이어 어디 거야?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와, 내가 에어프라이어 하나 정말 잘 골랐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출력입니다. 1800W의 소비 전력으로 빠른 예열과 고른 온도 유지가 가능해요. 이 제품은 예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바쁜 아침에도 금방 조리 준비가 끝나고 빠른 시간 안에 요리가 완성됩니다. 높은 전력 덕분에 빠르고 고르게 익히는 장점이 있어서 음식이 더욱 바삭하게 조리가 되고요. 높은 출력을 자랑하는 만큼 시간 절약이 가능해져서 바쁜 일상에 정말 유용합니다. 이제 기능 및 구성품 보여드릴 건데요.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는 단순히 데워주기만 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8가지 모드가 제공되는데 에어프라이어 모드, 그릴 모드, 오븐 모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더 이상 여러 가지 주방기기를 갖추고 있지 않아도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특히 베이킹이 취미이신 분들은 bake 모드까지 있어서 빵까지 직접 만들어 드실 수가 있고요. 이 외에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모든 버튼들이 디지털이 아닌 아날로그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온도와 시간 조절을 더욱더 직관적으로 세팅할 수가 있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바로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내부 조명도 있어서 음식을 조리하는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조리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음식들도 상시 체크가 가능하니까 상황에 맞게 요리가 얼마나 익어가는지 보시면서 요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실 점 중에 하나가 세척인데요. 세척은 주방일 중에 가장 귀찮은 일 중에 하나잖아요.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는 분리형 트레이와 유리열선 덕분에 세척이 정말 편리해요. 식기세척기에 넣을 수 있어서 시간도 절약되고 더욱 쉽게 더 깨끗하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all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닦기도 수월하고 훨씬 위생적입니다. 쉽게 떼어낼 수 있는 부품들 덕분에 세척도 쉽고 거기에 기기 자체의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래도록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용 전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제품 공정상 발생하는 냄새 및 이물질 제거를 위해 사용 전 공회전이 필수인데요. 방법은 bake 모드에서 200도로 20분 이걸 두 번 해주시고요. convection 모드에서 200도 20분까지 총 1시간 공회전을 하고 기계를 식히신 후 마지막으로 행주 등으로 제품을 닦고 사용해주시면 사용 준비 끝! 처음 사용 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귀찮으시더라도 꼭 공회전하고 사용해주세요.
다음은 AS입니다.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 같은 경우는 2년 무상 AS가 제공이 되고요. 주방 가전기기 중에 무상 2년 AS를 주는 브랜드가 흔치 않은데 쿠진아트는 2년입니다. 문제가 생기셨을 때도 믿고 연락할 수가 있어서 더욱 신뢰가 가는 브랜드 쿠진아트 칭찬해.
그리고 오래 기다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인데요. 놀라지 마세요. 정가 31만 9천원짜리 이 제품을 19만 9천원에 가지고 왔습니다. 공구 최저가 혜택이고 2025년부터는 곧 가격 인상이 된다는 소식이 있더라고요. 가격 인상 전 최저가 찬스 놓치지 마시고요. 배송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국으로 입고가 되고 있어서 입고 후에 따끈따끈한 제품들로 12월 30일 오전까지 결제가 완료되신 분들께는 30일에 준비해서 일괄 배송해드릴 예정입니다. 배송 일정 다시 한 번만 참고드리고요. 구매하신 날부터 당일 배송으로 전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워낙 인기 제품이고 가격 인상 소식까지 있어서 계속 한국으로 입고 중인데 살림맨에서 확보한 수량은 정확하게 준비해서 30일 날 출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전 구매하신 20분께는 요 쿠진아트 집게 추첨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구매하신 모든 분들 중 추가로 30분 추첨하여 햄튼 스터닝 키친툴 세트 준비해서 보내드릴 예정이니 구매 후 댓글에 성함과 전화번호 뒤 4자리 남겨놔 주시면 공구가 끝나는 마지막 날 추첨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는 오븐, 에어프라이어, 토스트, 그릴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주방에서는 빠질 수 없는 멀티플레이어가 돼버렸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으면 다 아시겠지만 3년째 사용 중인 아이고요. 저 살림맨의 이름을 걸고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이니 에어프라이어 고민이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제 앞으로 저희 쿠진아트와 함께 즐거운 주방 살림 한번 해보시죠. 저는 내일 코스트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이어지는 캡처 타임!